자, 이십사 세 여생 공무원 준비한다고 저희 그 명민철학원 카페에 이렇게 무료 사수 신청해서 예, 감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어, 풀리질 않아서 일이 되는 게 없어서 이제 공무원 시험 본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사주로 한번 풀어보죠. 자, 이 사주는 예, 계수거든요. 물입니다. 물인데 예, 여기 보면 너무 나무가 많아요. 그리고 불이 많다. 굉장히 신약이죠. 신약인데 이게 전격사주도 아니고요. 어, 이게 금운이 들어와서 이걸 나무를 어, 쪼개주고 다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운이 너무 늦게 들어오죠. 오십한 살. 아, 공무원 지금 현재 공무원 시험을 보게 되면 기술직 공무원, 어, 식신이기 때문에 기술직, 아, 이런 걸로 해서 이제 공무원을 볼 수 있는데 이 사주상으로 보면 지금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고 서른한 살이 되면 좀 사는 게 지금보다 나아지기는 나아질 건데, 예, 공무원도 좀 낮은데, 낮은데 본다면 삼 년 후에서부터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 사주는 또 재다신약이에요. 내가 돈에 대한 건 굉장히 많거든요. 나는 하나고 여기 이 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돈에 대한 애착이 많은데 이런 사주들은 어, 돈을 내가 감당을 못해요. 쉽게 얘기해서 낚시로 고래를 잡은 거죠. 예, 낚시로 고래를 잡고, 어, 이렇게 낚싯줄을 당기면 떨어지겠죠. 그냥 미치는 거죠. 고래를 못 잡으니까. 근데 돈에 대한 욕심은 좀 비우고 살고요. 아, 지금 세상을 살려면 좀 기술적인 일을 좀 이렇게 기술을 좀 배웠으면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합니다.